안녕하세요, 리즈입니다. 싱글들을 위한 글로벌 줌미팅 힐링카페는요, 현재 구십 명의 싱글 남녀가 모여 있습니다. 중년에 나와 비슷한 나이대들이 싱글들이 모여 있는 곳이니까 얼마나 재밌겠어요. 밤마다 또 아침마다 거기에는 연애와 썸이 피어나고 있어요. 최근에 어떤 여자분께서 마음에 드는 남자가 있는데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괜히 잘못 접근했다가 망신당할까봐 너무 걱정된다. 이런 이야기를 하셔서 음, 아마도 많은 여자분들이 마음에 드는 남자 하나쯤은, 호감이 가는 남자 하나쯤은 이렇게 마음에 두고 계시면서 언제 어느 때 저 남자가 나에게 호감 표시를 해주지는 않을까 하고 아마 기다리실 거예요. 근데 사람의 눈은 똑같기 때문에 내 눈에 괜찮은 남자는 다른 사람 눈에도 괜찮게 보이겠죠. 그래서 괜찮은 남자한테 여자들이 이제 이렇게 몰립니다. 관심이. 그러면 그 중에 가장 용기 있는 여자, 아니면 그 중에 가장 이쁜 여자, 어쨌든 어떤 한 여자는 그 남자를 차지하게 되겠죠. 괜히 대시했다가 창피만 당하지 않으면서, 그렇다고 가만히 있을 수는 없으면서 어떻게 하면 그 남자에게 나의 호감도를 표시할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거절을 당하지 않을 수 있는지 좀 전략적으로 생각을 해봐야 될 문제예요. 남자들이 여자가 대시하는 걸 무조건 싫어하는 건 아닙니다. 남자들도 좋아해요. 하지만 남자들은 자기가 생각하고 있는 어떤 기준에 맞거나 그 기준에 이상이 되는 여자가 나한테 대시했을 때 좋아하는 거지, 전혀 내 기준에 맞지 않는 여자가 나한테 용감하게 대시한다고 해서 남자들이 좋아하는 건 아니에요. 남자들은 여자를 볼 때 그런 말이 있어요. 뭐 삼 초 안에 아니면 아니다. 그러니까 일 대일 소개팅이 되게 실패율이 높은 거죠. 왜냐면 조건과 조건을 보고 또 외모의 느낌, 필을 보고 싫다 좋다를 결정해야 되기 때문에 사실 깊숙이 그 사람을 알아갈 기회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남녀의 관계는 뭐니 뭐니 해도 좀 자연스럽게 서로가 부담 없이 알아가다가 진짜 저 사람의 괜찮은 면, 내면을 발견하고 호감을 느끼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그래서 남자에게 관심이 있을 때 어떻게 그 남자한테 자연스럽게 다가갈 수 있는지 그 방법을 한번 생각해 봤어요. 어떤 여자들은 굉장히 용감하게 공격적으로 나 좋습니다. 당신 마음에 들어요. 호감 갑니다. 이렇게 대시하는 여자들도 있긴 있습니다. 또 그거는 남자의 성향에 따라서 그런 여자를 또 멋있게 보는 남자들도 있긴 해요. 근데 보통 일반적으로는 저 남자가 나한테 관심이 있는지 없는지 잘 모르는 상태에서 나 혼자만 그 남자에 대한 호감을 갖고 있다면 가만히 기다리고 있을 수만은 없잖아요. 저라면 이렇게 할 것 같아요. 남자의 심리를 좀 이용할 것 같아요. 남자들은 호기심이 많습니다. 그리고 궁금한 걸 참지를 못해요. 그러면 남자의 그 호기심과 궁금함을 자극하면 이미 절반은 성공한 겁니다. 그럼 어떻게 남자의 호기심과 궁금함을 자극하면 좋겠냐? 그 남자를 헷갈리게 만드는 거죠. 어? 이 여자가 나한테 왜 연락했지? 어? 이 여자가 나한테 관심 있나? 이렇게 뭔가 그 여자의 마음을 알고 싶어하는 그런 궁금증을 일으키는 거예요. 남자들은 어떤 답을 내리는 걸 좋아하거든요. 기다 아니다, 싫다 좋다, 맞다 틀리다. 남자들은 이렇게 뭔가 답을 얻기를 원하는데 아리까리하다, 잘 모르겠다, 어? 뭐지? 의도가 궁금한데? 이렇게 되는 순간부터 남자들은 이제 계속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답을 찾기 위해서 어떤 식으로 말을 해야 남자가 여자에 대해서 궁금해 할까요? 헷갈려 할까요? 이렇게 세 가지 방법으로 카톡을 하면 분명히 그 남자는 내 생각을 하느라고 정신이 없을 겁니다. 좋아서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그 여자의 의도가 궁금해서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일단은 그 남자가 가장 관심을 갖고 있는 게 무언지, 그 남자의 가장 큰 관심사가 뭔지를 저는 일단 알아내겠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관심 받는 걸 좋아합니다. 누군가가 내가 좋아하는 이야기를 꺼내줬을 때 사람들은 신이 나요. 얘기하고 싶어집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야기가 이어지겠죠. 저라면 음, 그 사람이 예를 들어서 관심이 등산을 좋아하는 사람이다. 그러면 아, 혹시 이러이러한 산 가보셨어요? 저는 이 산에 한번 가보는 게 저의 어, 버킷리스트인데 저 한 번도 못 가봤는데, 이런 식으로 그 사람이 좋아하고 그 사람이 가장 잘하는 것, 그리고 그 사람이 가장 관심 있는 거를 내가 먼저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나도 그거에 관심이 있다라고 이렇게 어떤 동질감을 느끼게 해주는 겁니다. 공통 관심사가 생긴 것만으로도 유대감이 생긴 겁니다. 그 남자가 예를 들어서 주식 투자에 요즘 빠져 있다, 주식 공부를 엄청 하고 있다 하면 자연스럽게 말을 걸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저는 요, 얼마 전부터 미국 주식을 사고 있는데 한국 주식과 미국 주식에 뭐가 다른지 알고 싶어요. 이런 식으로 그 남자가 신나게 설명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을 자극하는 겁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대화가 이어가겠죠. 그러다 보면 이제 점점 그 관심사 외에 개인적인 질문도 하게 되고 자연스럽게 친하게 됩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또 이런 방법이 있어요. 두 번째 방법은요, 작은 행동 하나하나를 칭찬해 주는 겁니다. 예를 들자면 어, 어저께 줌 미팅에서 이런 이야기를 하실 때 어, 그 이야기가 너무 좋았다. 내가 그것 때문에 하루 종일 아, 좀 생각해 보는 계기가 됐다. 어떻게 그런 생각을 했냐. 참 너무 인상적이었다. 이런 칭찬을 한다면 그 남자는 너무 기분이 좋겠죠. 그냥 아우 잘생겼다, 오늘 옷을 잘 입었다, 이런 칭찬보다는 그 사람의 생각과 사고에 대한 그런 칭찬을 해준다면 그 남자는 너무너무 우쭐할 겁니다. 어?
나의 이렇게 괜찮은 면을 알아주는 여자가 있네 라고 그 남자는 갑자기 그 여자에게 호감을 느낄 거예요. 왜냐면 자기 스스로 또 자부심을 갖고 있는 문제에 대해서 정확하게 그걸 알아주고 또 칭찬을 해준 여자이기 때문에 그 남자는 그 여자가 어떤 여자인지 궁금해질 겁니다. 그런 식으로 칭찬을 하는 거예요. 또 아우 어저께 만났을 때 어, 어떤 행동들이 어, 되게 고마웠다. 이렇게 당연한 거를 당연하게 생각하지 않고 고맙다라고 표현해 주거나 잘했다라고 칭찬을 해주면 남자들은 엄청 우쭐할 겁니다. 그 여자가 너무 궁금해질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 또 다른 방법은요, 어, 용기를 줄 수 있는 말을 해주는 거예요. 긍정적인 말을 심어주는 겁니다. 자신감을 가질 수 있도록. 예를 들자면 이런 메시지 좋은 것 같아요. 어, 오늘도 능력을 백 퍼센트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래요. 이런 말 있잖아요. 뭔가 긍정적이고 그 다음에 좀 파워풀하면서 그 남자에게 그냥 그 용기와 어떤 동기부여를 줄 수 있는 마음, 짧은 카톡을 보낸다면 남자는 어, 너무나 대우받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 것 같아요. 어, 이 여자가 나를 정말 알아주는구나, 인정해주는구나, 이런 느낌을 받지 않을까요? 이렇게 세 가지 방법으로 간혹 간혹 카톡을 한다면 이 여자가 나를 좋아하나? 이 여자가 나한테 관심 있나? 왜 나한테 이렇게 친절한 말을 해주지? 왜 이렇게 나한테 이렇게 용기를 주는 말을 해주지? 이런 생각이 들면서 그 남자는 그 여자를 계속 생각하게 됩니다. 궁금함이 생각을 불러일으키고 그 생각이 결국은 그리움으로 발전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서서히 자기도 모르게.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방법으로 남자의 마음을 흔들어 놓는 거죠. 헷갈리게. 그 대신 여기에는 반드시 어, 중요한 게 있어요. 남자들은 이렇게 텍스트, 이 문자, 카톡을 할 때 너무 오랫동안, 그리고 이 카톡으로만 이렇게 막 이야기하는 걸 남자들은 실질적으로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 아주 자기가 좋아하는 여자 아닌 다음에는 남자들은 그것도 일종의 어, 자기의 수고 노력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굳이 자기가 먼저 관심이 없는 여자한테는 남자들은 그런 수고를 들이는 거를 되게 귀찮아합니다. 그래서 여자들이 카톡으로 너무 많은 글을 쓰는 경우가 있죠. No no no. 절대 너무 많은 글은 쓰시면 안 돼요. 될 수 있는 대로 간결하게, 짧게, 임팩트 있게 쓰시는 거예요. 그렇게 짧게 보내면 남자는 그 다음 문장, 이 여자의 생각들을 남자들은 상상하게 만드는 거예요. 반드시 그 남자의 관심사를 터치할 수 있는 문자, 그 다음에 그 남자의 어떤 행동이나 마인드를 칭찬할 수 있는 작은 칭찬과 인정의 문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멋있는 남자로서 이렇게 인정해주는, 그리고 그 용기를 북돋아주는 자신감을 치켜 세워줄 수 있는 그런 문자를 보내셔야 돼요. 그러면 남자는 그 여자를 너무너무 만나고 싶어 할 겁니다. 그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남자가 별 시큰둥 뭐 반응이 없다? 절대 마음에 들지 않는 거예요. 그 남자의 기준에 내가 들어가지 못한 겁니다. 그래도 뭐 아무것도 해보지 않은 것보다는 낫잖아요. 그렇게라도 시도를 해서 그 남자의 마음이 나한테 끌려올 건지 아닐 건지 그 정도만 알아내도 내가 크게 마음의 상처를 받지 않고도 그 남자의 마음을 확인할 수 있겠죠. 그리고 한번 이렇게 끌어당겨 본 겁니다. 센스가 있는 남자라면 분명히 이 여자의 마음을 알아차릴 거예요. 그러면 그때쯤 됐을 때 여자는 연락을 조금 소홀하게 하시면 돼요. 그러면 남자는 이제 막 안달이 나는 거죠. 어, 이상하다. 분명히 나에게 관심 가진 것 같았는데 왜 갑자기 또 연락이 없지? 하면서 또 궁금증이 더 폭발을 하겠죠. 그러면 그때는 남자가 이제 먼저 연락을 할 겁니다. 그러면 그때 자연스럽게 어, 이야기를 나누시면 돼요. 이거는 밀당이 아니에요. 밀당이 아니라 그냥 그 남자의 심리를 조금 이용을 하는 겁니다. 저는 이렇게 그 썸이 피어나는 우리 힐링 카페를 이렇게 보면서, 야, 나이가 오십이 돼도 육십이 돼도 남녀의 그 사랑, 연애, 썸은 정말 똑같구나. 나이를 먹어서도 그런 사랑을 할 줄 모른다면, 연애 세포가 없다면 그게 더 불행하고 비참한 거일 수도 있겠죠. 싱글 여러분들께서는 여기 힐링카페에 오시면 너무 괜찮은 사람들이 많습니다. 여기 오셔서 어떤 사람이 괜찮은 사람인지, 또 어떤 사람이 나와 맞는 사람인지 이렇게 보시면서 호감이 갈 만한 남자도 한번 점 찍어 보시고요. 또 그 남자에게 또 살짝살짝 우리가 유혹할 수 있는 그런 기술도 있다면 그건 바로 우리 싱글들만의 특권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많은 싱글 여러분들의 참여를 바라고요. 삼십 대부터 육십 대까지 저희는 다양한 연령대의 싱글들이 있습니다. 많이 참여해 주세요. 아래 어, 저희 홈페이지 주소를 띄워드릴 테니까요. 이 홈페이지로 접속을 하셔서 글로벌 줌미팅 힐링카페로 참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요. 저는 또 다음 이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바이.